자, 에코프로 그리고 에코프로비엠, 에코프로머티를 포함해서 2차전지 투자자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황프로입니다. 제가 지난번 영상에서부터 계속해서 2차전지에 대한 chasm에 대한 보도 내용, 그러면서 이 바닥권에서 계속해서 지속적인 매수 물량이 들어온다. 그러면서 뭐라고 했어요? 이 매물대가 계속해서 체크가 되고 그리고 매수 시그널이 계속 뜨고 있는데 지금 이 상황에서 매수를 안 하게 되면은 200일선 맞닿았을 때 사람들이 매수하려고 달려들 것이다. 우리는 지금 상황에서 이 2차전지의 약진 하반기 대반등의 장에서 남들이 이제 막 사서 부랴부랴 비싼 가격에 살 때 우리는 미리 들어가서 남들이 살 때 우리는 파는 그런 포지션으로 가자라고 말씀드렸죠. 그러면서 어떻게 되고 있습니까? 현재 지난번 언제예요? 6월 24일을 기점으로 해서 상당한 매수세가 들어오고 있는 와중에 지금 어떻게 되고 있습니까? 지금 21선을 완전하게 올라탔습니다. 그러면서 거래량도 증가하고 있는 추세로 방향성을 잡았죠. 왜 이렇게 됐는지, 그리고 201선 여기에 부딪히게 되면 주가는 어떻게 타고 올라갈지 이에 대한 내용 오늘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2차전지 주님들이라면 되게 여러분들이 기다리고 기다렸던 그 chasm에 대한 돌파, 그것과 메이저 수급들이 본격적으로 들어오기 시작했다, 이 부분에 대한 내용 같이 다뤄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상당히 중요한 내용이 나오기 때문에 오늘 영상 끝까지 시청해 주시고요. 시청 전에 여러분들 구독하고 좋아요 눌러주시면은 여러분들 2차전지 대불장에 그 초입에 있는 여러분들 너무나 축하드리고, 다른 분들한테도 이 좋은 소식이 들릴 수 있으니까 여러분들 구독하고 좋아요 눌러주시면 대단히 감사하겠습니다. 자, 그럼 바로 보도록 할게요. 지금 제가 항상 추세의 전환, 추세의 전환이라고 말할 때 뭘 중점적으로 보냐, 이 200일 이동평균선이다라는 겁니다. 이 200일 이동평균선이 뭐냐면은 장기 이동평균선이에요. 장기 이동평균선이 있고, 그리고 바닥권에서 21선은 일단 노란색 선이거든요. 이거를 저는 생명선이라고 불러요. 제 영상 많이 보신 분들은 이게 21선, 그러니까 단기 이동평균선인 생명선 이 라인이다. 여기를 깨지 않고 계속해서 주가가 올라가 주고 거래량이 붙어준다라고 하면 그거는 명백히 추세 전환이다 라고 말씀드렸죠. 그러면은 이 201선이 돌파하면서 다른 종목들은 어떻게 가는지를 잘 한번 돌려서 보여드릴게요. 자, 여러분들 잘 아시는 이 두산에너빌리티, 근 4년간의 바닥권 이 횡보를 거치고 나서 어떻게 주가가 올랐죠? 지금 보시다시피 두산에너빌리티 같은 경우는 201선 이 라인을 계속해서 뚫어주면서 내려가다가 뚫어주면서 내려가다 이걸 엄청나게 반복을 했어요. 보이시죠? 이 검정색 선, 이 검정색 선을 계속해서 뚫으려고 시도를 하다가 어떻게 됩니까? 21선이 맞닿는 순간에, 그리고 거래대금이 딱 붙어주면서 어떻게 돼요? 이런 식으로 200일 보이시죠? 201선 그리고 검정 라인이죠. 여기서 노란색 선인 생명선을 올라타주고 여기를 돌파해서 골든 크로스가 강하게 나타날 때 거래량이 붙어졌죠. 그러면서 어떻게 됩니까? 주가가 추세 반전에 완벽하게 일어났다라는 겁니다. 이런 식으로. 그러면서 현재 신고가를 돌파를 했죠. 이거 하나만 그러냐? 그렇지 않다. 자, 여러분들 카카오 같은 경우도 한번 둘러봅시다. 카카오도 정확히 카카오페이죠? 상당히 장기간 이 검정색 라인 보이시죠? 이 검정색 라인인 200일 이동평균선, 초장기 이동평균선을 말씀드렸죠.
이 200일 이동평균선을 계속해서 주가가 아래쪽에, 그러니까 주가가 물에 잠겨있던 기간이 보시면은 20일 이동평균선 근데 어떻게 돼요? 20일 이동평균선이 거래량을 동반해주면서 올라타고 그리고 200일 이동평균선에 맞닿는 이걸 돌파하는 순간 어떻게 됩니까? 주가가 바닥 대비해서 5배, 6배 날아가는 이런 모습 보이고 있다는 거죠. 자, 그러면 다시 에코프로로 돌아가서 주가가 어떻게 올라가지고 있어요? 지금 보시면은 누가 봐도 이 200일 이동평균선을 돌파하려는 시도를 하고 있고 노란색 선 여기서 거래량이 대량으로 들어오는 걸 포착을 했다. 그러면 이 주체가 누구냐? 이건 여러분들이 아주 간편하게 볼 수 있는데 여길 보셔야 돼요. 투자자별 매매 동향을 보자. 보면은 최근에 들어서 개인 투자자들은 계속해서 바닥권에서 매집을 정말 똑똑하게 잘 하고 계십니다. 여러분들이 그 해당이 되겠죠. 그러면서 여기에 누가 붙고 있느냐가 중요한 포인트예요. 여기 외국인들이 많이 팔았죠. 이 외국인들은 우리랑 다를 게 없다. 그러니까 개인 투자자의 성향을 띈 외국인들이 훨씬 더 많습니다. 우리가 미국 주식 테슬라, 뭐 뉴스케일 파워 이런 거 사는 것처럼, 뭐 구글, 엔비디아 사는 것처럼 똑같고, 그러면은 중요한 포인트는 뭐냐? 이 기관이 붙는 거다. 근데 여기 이 기관에 대해서 조금 여러분들이 잘못 이해하고 계신 부분이 있어요. 기관이 우리가 잘 아는 그냥 기관계라는 곳이 그냥 하나 있구나. 그래서 여기서 지금 얼마예요? 단위가 100만 원이거든요. 100만 원, 1000만 원, 억, 10억, 70억을 샀구나가 이게 아니라 이 뒤에 있는 거 있죠. 금융투자, 보험투신, 기타금융, 금융, 연기금 이걸 다 더했을 때 순매수냐를 표현을 하는 겁니다. 여러분들 하나 또 배워갔네요. 그래서 보면은 여기 투신이라고 보이시죠? 여기서 상당히 많은 물량, 그러면서 기관하고 외국인이 같이 땡기는 날 같이 샀다라는 걸 여러분들 느끼실 수가 있습니다. 다 공통된 분모가 여기 있죠. 이것이 가장 중요한 포인트입니다. 그러면 투신의 성격이 도대체 뭔지부터 설명을 좀 드려야 되는데, 투신, 여러분들 이게 뭘 것 같아요? 투자 신탁의 줄임말입니다. 투자 신탁 같은 경우에는 어떤 게 있을까 생각을 해보면은 미래에셋, 뭐 금융투자라든지 신한금투라든지 NH라든지 이러한 증권사들에서 증권사 물량이 아닌 증권사에서 ETF 자금에 매수가 들어가게 되면은 이렇게 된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제 말은 이 매매 동향 중에서 기관의 자금들이 메이저로 들어오기 전에 한 번의 테스트 기간, 전체적으로 포트를 다시 rebalancing하는 그 기간에 이러한 자금이 들어온다는 겁니다. 그래서 저는 이 투자 신탁의 매수세가 상당히 중요한 게 아주 투자에 중요한 가이던스라 생각하고, 반대급부로 그러면 하나 더 제가 알려드리면은 여기 사모펀드를 잘 보셔야 돼요. 이 투자 신탁하고 사모펀드는 어떻게 보면 음과 양의 조화 이런 느낌으로 보시면 됩니다. 둘 다 비슷하게 집합투자기구인데 사모펀드는 49인 이하 집합투자기관이에요. 얘네들은 49인 되게 적잖아요. 그러니까 다른 사람들의 돈을 받아서 이걸로 단타를 치는 세력들입니다. 그러니까 얘네들은 어떻게 돼요? High risk, high return을 추구하는 친구들이에요. 그러니까 얘네들의 성향은 뭐예요? 단타가 되겠죠. 근데 이 단타 종목이 들어오게 되면 이 친구들도 일정 수급을 불러오는 것도 있으니까. 그런데 지금 에코프로 같은 경우는 여러분 어떻습니까? 단타로 들어가기에는 아직까지는 큰 등락폭이 안 나왔죠. 이 친구들이 그럼 언제 들어올 것 같아요? 제가 말했던 이 200일선 돌파하고 거래량이 이제 21선에서 꽝 하고 골든 크로스 아마 이렇게 될 거라고 저는 보고 있는데 이런 식으로 돌파하는 날 들어올 가능성이 상당히 높다. 그래서 제가 그날이 되면은 수급에 대한 표 다시 한번 정리를 해드리면서 대응하는 방법도 같이 알려드릴 거고, 그러면 이제 어떤 걸 여러분들이 좀 주목을 해야 되느냐, 에코프로랑 에코프로비엠, 에코프로머티 이 세 종목이 지금 비슷한 수급이 같이 들어오고 있어요. 특히나 이 머티 같은 경우에는 이 에코 삼형제 중에서 가장 가벼운 축에 속하기 때문에 어떻게 돼요? 제가 말씀드렸죠. 지금 보면은 금융투자, 보험, 투신이 들어온 게 상당히 인상 깊은 수급이라고. 근데 보시면은 이미 아까 말씀드린 단타족들, 사모펀드는 많이 빠졌죠? 여기서 금투, 보험, 투신이 붙었다. 그러니까 증권사의 컨센서스는 하반기에 이차전지가 상당히 강한 폭으로 반등이 나올 거고, 비교적 상대적으로 주식이 가벼운 에코프로 머티 같은 경우에는 막내 동생이잖아요. 이 친구 먼저 수급이 들어오고 이러한 변동성을 이용해서 상방으로 끌고 갈 가능성이 상당히 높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아까 제가 말씀드렸죠. 투신이 들어오게 되면 누가 들어온다고요? 연기금이 뒤에서 따라 붙는다. 보이시죠? 그래서 오늘 에코프로 머티 어떻게 되고 있습니까? 0.78% 바닥권에서 반등을 하려고 하는 시도를 보여주고 있고, 그리고 거래량도 보세요, 여러분들. 에코 삼형제 중에서 뭐 하나 빠질 것 지금 장기 이동평균선 이 201선 돌파 시도를 계속 하려고 하고, 그리고 바닥권에서 거래량이 점점 늘어나고 있는 거 여러분 보이시죠? 이런 식으로 이게 천천히 늘어가는 거예요. 그러면 언제 수급이 폭발하냐? 아까도 말씀드렸듯 이 201선 노란색 선 돌파할 때 강력한 수급과 함께 주가가 돌파할 가능성이 높다라고 보고 있습니다. 그러면은 일정 시간 조금 필요할 가능성이 상당히 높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이런 부분에 대해서는 제가 항상 말씀드리잖아요. 여러분들 가격이 비쌀 때 개인 투자는 산다. 근데 우리는 그 반대로 하자. 가격이 쌀 때, 눌림이 나왔을 때 사놓고 안전하게 개인 투자들이 더 붙을 때 그때 우리는 매도를 하자라는 겁니다. 그럼 이걸 어떻게 하고 있느냐? 자, 이건 제가 실제로 운영 중인 소통방의 이 브리핑 내용들이에요. 이번 주에 대한 브리핑 드리면서 지난주 매매 결산을 한번 보여드릴 건데, 7월 7일 날 제가 다날에 대해서 자리를 접근을 해서 말씀드릴 때 오전 8시 6분 다날 단타로 접근하기 매우 유리한 자리다 라고 말씀드렸습니다. 이때가 언제예요? 7월 7일 오전 8시 6분입니다. 그럼 다날의 주가를 한번 볼까요? 자, 7월 7일 오전 8시 6분 다날의 주가는 8,580원에서 출발을 했습니다. 그런데 이게 어디까지 올라갑니까? 장중에 10,000원 이상까지 터치를 하게 되면서 이 한 번의 매매로 22%의 수익률을 챙겨갔다. 그리고 최근에 들어서 또 스테이블 코인과 관련된 종목들이 정말 많이 떴죠. 그러면서 NHN KCP라는 종목도 제가 이날 동시에 말씀드렸어요. 언제? 7월 7일 날. 이 종목 보게 되면은 검색을 한번 해보죠. 실제로 여러분들 조작이 없다라는 거, 실제로 작동하는 텔레그램이고 일체 조작 없이 수정된 거 하나 없죠. 제가 뭐라 말씀드렸어요? 7월 9일 날 제주은행과 NHN KCP를 주목하세요.
8시 28분. 그러니까 장 시작 전에 말씀드린다는 겁니다. 근데 여러분들 제가 왜 이렇게 급등주들 단기간에 폭발하는 종목들을 알려드릴까요? 지금 여러분들이 이 단기 종목으로 돈을 벌어 놓으셔야 이제 에코프로가 바닥에서 깨어나려고 할 때 강력한 물타기 하면서 평단가를 낮추고 신규로 진입하신 분들 그걸로 단타로 재미 보시고 나오시라, 이렇게 알려드리는 거예요. 그래서 제주은행과 NHN KCP 7월 9일 8시 28분에 말씀드렸다 했죠. 7월 9일 8시 28분이면 언제예요? 13,550원 할 때 이게 어디까지 올라가나? 당일 상한가 기록을 했습니다. 그리고 어떻게 돼요? 다음 날까지 추가 상승. 이거 한 방으로 매매가 66%짜리였습니다. 이거 외에도 정말 많은 종목들을 드리고 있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제가 이제 6월 결산을 중간 결산을 했던 내역도 같이 올려드렸는데 보시면은 이런 식으로 수익을 챙겨간다. 어떤 날은 9% 챙겨가는 날도 있고 5% 가져가는 날도 있고 잘 안 되는 날은 2%, 9%, 1% 챙겨가는 날도 있고 13%, 19% 챙겨가는 날도 있고. 근데 중요한 포인트는 여러분 뭐예요? 잃지 않습니다. 여러분들 워렌 버핏도 그러잖아요. 첫 번째 투자 원칙, 절대 잃지 않는다. 두 번째 투자 원칙은 뭐예요? 1번을 무조건 지킨다. 그 말은 단타를 하더라도 트렌드에 맞게 여러분들이 실시간 대응을 해서 매매를 한다라면은 돈 벌 확률이 훨씬 더 높다는 겁니다. 그래서 같이 함께 하실 분들은 여기 제 개인 번호 위에 번호도 보이고 아래 번호 보이죠? 핸드폰 꺼내 드리시고요. 010-4438-5734 여기로 에코 보고 계시니까 에코라고 남겨주시면 됩니다. 이게 중요한 게 뭐냐면 여러분들 지금 2차전지 같은 경우에는 워낙 이제 다 주가들이 이렇게 바닥에 캔들이 모여 있어요. 200일 이동평균선, 200일선. 그러니까 이게 시세로 다시 사람들의 시선에 느끼려면은 이 21선을 강하게 돌파를 하게 되면서 주가가 올라갈 때 이때 사람들이 몰린다는 겁니다. 근데 이게 어떻게 비유를 하냐면 항상 저는 여러분들 비트코인 있잖아요. 비트코인 불과 몇 년 전만 하더라도 2천만 원도 안 됐었습니다. 근데 지금 얘가 얼마예요? 1억 6천이에요. 방금 전에도 이제 속보로 1억 6천 돌파했다는 소식도 들려왔죠. 이때 부랴부랴 사람들이 사기 시작한다라는 겁니다. 그러니까 주식도 똑같아요. 주식 또한 사람들이 미쳐서 살 때 추가적인 상승도 나오겠지만은 우리는 어떻게 돼요? 여기서 하차하자는 겁니다. 그리고 다 조정이 나오게 되면 우리는 보유했던 현금으로 다시 한번 바닥에서 야금야금 쌀 때 주워서 비쌀 때 팔기, 이거를 반복하자라는 소리예요. 그래서 여러분들 지금 당장의 주가가 반응이 없다. 그래서 다른 종목 사고 싶고 뭐 여기저기 여러분들 막 단타도 치고 하시잖아요. 근데 그럴 때마다 어떻게 돼요? 내가 샀던 종목이 안 올라가니까 여러분들 손절 나가는 거죠. 그래가지고 마이너스 5% 찍히고 그게 또 내가 산 종목이 안 가네? 내가 봤던 종목이 가네? 그래 내 선택이 맞았어 하고 또 손절합니다. 마이너스 5% 마이너스 5% 연속으로 하게 되면은 이게 마이너스 10%라고 생각할 수 있겠지만 아니에요. 12%가 넘습니다. 왜? 수수료라는 게 나가기 때문에. 그러니까 매매를 한번 하더라도 정확하게 그 타점에 맞는 매매를 해라. 요 얘기를 하고 싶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지금 당장 여러분들 에코그룹이 바닥권에서 조금 눌림이 나온다고 아 재미없어 아 어떡하지 할 게 아니라 지금 당장 여러분들 일단 내가 지금 내 계좌에 있는 에코프로의 평단가 낮출 방법에 대해 생각을 해야 된다는 겁니다.
그런 다음에 여러분들이 가장 비중이 큰 이 에코프로를 어떻게든 수익으로 나오셔야 그 여러분들이 지금 원래 갖고 있던 목돈을 또 한 번 더 사이클을 돌리게 되면서 회전율 높이고 결과적으로 뭘로 넘어가요? 수익의 길로 갈 수 있다는 겁니다. 그래서 저는 여러분들의 이 가장 큰 걸림돌이라 생각하는 여러분들 마음속에 켜켜이 쌓여있던 그 응어리를 좀 해결을 해드리고 나서 다음번 플랜으로 넘어가는 거를 권장을 드리고 있어요. 그래서 제가 지난번 영상에서도 뭐 장기적인 종목에 대해서 뭐 여러분들이 ten bagger 할 수 있는 종목 이런 것들을 말씀드렸는데 크게 여러분들이 반응이 없었어요. 왜? 너무 먼 일이라 생각했어요. 그러니까 아예 방향성을 바꿔서 어떤 걸로 단기 종목으로 여러분들한테 가이던스를 좀 드리는 게 맞았다라고 판단이 들었고, 실제로 여러분들이 구독과 좋아요도 많이 눌러주시고 많이 솔루션들 받아가가지고 단기 종목으로 수익들 많이 나셨다. 그래서 같이 하실 분들 위해 뭐예요? 제 번호 010-4438-5734로 핸드폰으로 에코라고 두 글자 보내주시면 됩니다. 여러분들 영상만 보면은 그대로 끝납니다. 여러분들 머릿속에 제가 알려드리는 왜 하반기에 에코프로에 대해서 좋게 말을 하는지 실제로 수급이 붙는지에 대해서 분명히 이해를 시켜드렸지만은 중요한 건 뭐예요? 여러분들이 내 계좌에 꽂힌 돈이 실제로 마이너스 1%, 마이너스 2% 이렇게 찍히는 게 여러분들이 그 돈 투자하려고 얼마나 많은 기간 동안에 돈을 모았어요. 그러다 보니까 지칩니다. 생각대로 여러분들 계획했던 대로 안 될 거예요. 그럴 때는 강하게 이끌어주는 사람과 하는 것도 여러분들 방법 중에 하나다. 그래서 같이 함께 하시면은 멀리 갈 수 있습니다. 그렇게 도와드리도록 할게요. 자, 오늘 장중에 좀 에코프로를 급하게 수급이 많이 변화가 되는 거, 이렇게 투자 신탁이 들어오는 거 아주 긍정적 소식이다 라는 소식 전달해드리면서 다음번 영상에서는 추가적으로 에코그룹이라든지 혹은 이차전지 시장에 대한 어떤 변화 포인트가 나타나면은 제가 영상으로 달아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구독, 좋아요 잊지 마시고요. 황프로였습니다.